오늘 요리는 중국 요리 중에 바이주에 잘 어울리는 마라룽샤 비슷하게 하려고 하는데요. 아마 룽샤 드시면서 먹기 불편해 가지고 하신 분도 많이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의 제주도 딱새우를 이용해 가지고 마라룽샤의 느낌을 나고 딱새우를 다듬어서 먹기 좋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있을 만한 야채 4가지로 준비합니다. 특별한 테크닉이 필요한 건 아니고 뭐 그냥 칼질 못 하시는 분도 이렇게 또박또박 먹기 좋게만 썰으면 됩니다. 양파도 역시 먹기 좋게 그냥 뭐 이렇게 그냥 써시면 될 것 같고요. 대파 역시 이왕 썰 거면 보기 좋게 좀 어슷한 느낌으로 길게 길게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길게 길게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추는 뭐 어슷하게 어슷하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안 해도 되고 다치지 마시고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이 대파의 하얀 부분은 파기름을 낼 겁니다. 그래서 그냥 또박또박 썰기로 얇게 썰어서 파기름을 낼 때 쓸 겁니다. 자, 이거는 제주도 딱새우인데요. 딱새우는 정말 칼로 가서 손질하기 굉장히 어려운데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딱새우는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는 갑옷 형태의 껍질이 있기 때문에 좌우로 움직이면 편합니다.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런 식으로 하면 빼기가 엄청 편합니다. 이게 빠지고요. 특히 중간에 먹기 좋게 회로 먹을 때도 마찬가지 중간에서 잡고 위아래로 밑에 양쪽 끝에만 떨어주면 잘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는데요. 쭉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힘이 땡겨버리면 끊어지니까요. 천천히 지그재그로 했을 때, 지금 이 하는 작업이 뭐냐면 아마 마라룽샤 드신 분들은 껍질을 까기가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애초에 다 빼지 말고 이 정도 한 3칸이나 2칸 정도 남겨놓으면 볶아도 충분히 쉽게 먹을 수 있거든요. 미리 작업을 해 놓는 겁니다. 이렇게 작업해 놓고 드실 때 정말 꼬리 잡고 바로 드시면 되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롱샤의 느낌도 나고 맛도 정말 좋은 딱새우 마라 볶음입니다. 드실 때는 잡고 꼬리 잡고 쪽 빨아 먹으면 됩니다. 자, 딱새우 머리도 같이 볶아서 먹으면 되는데요. 이대로 껍질채 먹으면 정말 먹기 힘듭니다. 그래서 딱새우 머리는 아까 분리된 머릿속에 엄지를 집어넣고 이렇게 당기면 분리가 됩니다. 사실 이거는 껍질이 너무 두껍고 먹을 때 좀 입을 다칠 수가 있어 가지고 먹긴 좀 힘듭니다. 그래서 사실 요게 딱새우가 뻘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흐르는 물에 씻어도 되고, 물에 담갔다가 한 1분 정도 있다가 뻘을 좀 제거하면 볶을 때 씹히는 맛이 정말 좋습니다. 딱새우 머리 절대 버리지 마시고 기름에 튀기듯이 볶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흔히 마트에 가면 이런 마라소스가 엄청 많습니다. 예전에 없었지만 요즘에는 뭐 동네 그냥 조그마한 슈퍼마켓도 마라소스를 쉽게 하기 때문에 어려운 양념보다는 간단하게 마라소스를 해서 그냥 먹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고추기름을 내고 어느 정도 그 파기름 좀 내가지고 그냥 소스로만 이용해서 딱새우 마라 볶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식용유를 두르고 파기름을 내고 고추기름을 낼 때는, 가정집에서 할 때는 고추가 타서 고추기름 제대로 안 되는 경우도 많고, 파기름도 제대로 안 나와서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가정집에서는 한번 다 팬을 달구고 줄여서 넣는 게 더 낫습니다. 어느 정도 온도를 맞추고 그 다음에 넣는 것이 훨씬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파기름을 내겠습니다. 파기름을 어느 정도 낸 다음에 같이 마늘하고 약간의 생강 넣으면 좋습니다. 생강 없으시면 그냥 마늘만 내도 됩니다. 어느 정도 파기름하고 마늘이 볶아졌으면 주 재료를 넣겠습니다. 근데 이 요리는 딱새우도 금방 익기 때문에 너무 오래 익히면 씹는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빠른 불로 빨리 익히겠습니다. 딱새우 주재료를 넣고 어느 정도 볶아줬으면 야채를 넣겠습니다. 야채를 넣고 그리고 미리 썰어놓은 청양고추도 넣겠습니다. 딱새우 자체가 선도 좋은 거는 사시미로도 먹는 거기 때문에 굳이 많이 익히면 씹는 맛이 정말 없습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딱새우의 맛 느끼려면 빠른 불에 그냥 가볍게 볶아서 찌면 될 것 같습니다. 가볍게, 너무 많이 볶지 마시고. 자, 이 정도 볶아주면, 제가 그 중국 가서 아는 지인한테 얻은 건데요, 이 마라소스 공장을 하고 있습니다. 마라소스 보통은 기름하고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충분히 저어준 다음에 넣어야 됩니다. 왜냐면 기름은 위에 떠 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넣어버리면 맛이 제대로 나지 않기 때문에 항상 흔들어서 이렇게 소스를 사용해야 됩니다. 이 정도만 볶아도 충분히 어느 정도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볶지 마시고, 이 마라 향기, 이제 요리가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음식이 다 됐습니다. 마라 롱샤는 아니지만 딱새우를 이용한 마라 롱샤의 느낌 나는, 냄새가, 마라 냄새가 아주 그냥 엄청 많이 납니다. 맛있는 딱새우 마라볶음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다른 거 없고 우리 한국 사람들이 중국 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일단은 중국 술에 대해서 제 취향 위주로 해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 술은 거의 백주가 많고요. 탁주, 뭐 황주 계열의 마오타이 이런 거 있고, 우리나라 사람 가장 친숙한 술들이 수정방, 뭐 오룡해, 뭐 이런 브랜드들이 있는데요. 저 개인적으로 앞에 있는 이 몽지람 시리즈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몽지람을 처음 먹고, 아, 이건 나의 길이다. 아, 몽지람의 길로 가야겠다. 그 몽지람과 함께 한 지 벌써 한 10여 년 돼가는데요. 처음에는 술을 모르고 마시다가, 아, 좀 알고 마셔야겠다 그래서 몽지람에 조금 공부했습니다. 엄청 유명한 술이더라고요.
중국 사회에서는 지금 현재 시진핑 주석님이 공식 석상에서 가장 많이 즐겨주셨다고 그래서 중국 사람한테는 시진핑이 마시는 술, 뭐 이걸 엄청 유명한 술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시진핑이 좋아해서 내가 이렇게 좋아하게 됐구나, 뭐 그런 생각도 해보고 우스갯소리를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몽지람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몽지람 시리즈를 지금 갖고 왔는데요. 몽지람 시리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우리 선양린 진로 뭐 이렇게 브랜드 있듯이 몽지람 이 시리즈도 회사 이름이 있는데요. 양허라는 회사에 소속된 이런 브랜드의 술이고, 여기에 보면 뭐 천지람 있고 양하대곡 있고 해지람 있고 M3, M6, M9 이렇게 시리즈별로 있습니다. 지금 이 보이시는 게 대표적인 몽지람 바이주의 시리즈입니다. 이걸 제가 뭐 한 번에 다 모은 건 아니고요. 중국 갈 때마다 조금씩 모아놓은 술인데 하나하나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몽지람 시리즈 보면 이게 3, M6, M9인데요. 여기 보면 천지람, 이게 바다의 자에서 해지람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뭐 중국말로 멍지란, 몽지람 이 술의 의미는 사나이의 눈물이란 뜻도 있고, 하늘보다 높은 사나이의 꿈, 푸른 사나이의 꿈 이런 뜻이 있어서 술 이름 설명할 때 건배사랑 할 때 사나이의 꿈을 위하여 뭐 이런 것처럼 붙일 수 있는 수식어들이 많습니다. 사랑을 받는 술이기 때문에 좋은 뜻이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일단은 먼저 가장 등급이 나는 M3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M3는 뭐 약간 투명 유리에 알고 있는 그 몽지람의 병보다는 아마 몽지람 시리즈의 약간 하이 버전인데요. 맛있는 술이지만 M6, M9에 비해서 확실히 등급이 좀 낮아서 그런가 마감 처리가 좀 깔끔하지 않은 그런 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M3도 보면 백주에서 정말 알아준 술이고, 저도 집에 있을 때 다 생각이 나가지고 따가지고 한 두 잔 먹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M3는 부담도 없고 조금 부드럽지만 향긋한 냄새가 있으면서도 일단 중국 백주의 어떤 특이한 장점을 다 갖고 있고요. 목 넘김을 했을 때 정말 그 묵직한 뜨거운 것이 내려가면서 비위가 약하신 분들도 그렇게 부대끼지 않은 그런 정도의 느낌의 맛이라고 생각합니다. 향긋한 냄새가 일단 있고요. 일단 드셔보시면 정말 맛있는 백주를 느끼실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기름진 음식 이런 거 먹을 때 중국 음식 시킬 때는 맨날 그 이가두주 뭐 도량주 이런 것만 드시지 마시고 가끔 이런 몽지람 버전의 백주도 좋은 술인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중국 술이 보면 따는 방식이 굉장히 헷갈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여기 보면 가게 점선이 있습니다. 이거를 쭉 누르면 이렇게 보면 이걸 뜯어서 밀으면 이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개봉하는 방식으로 여는 방식인데, 사실 뭐 이게 중국 술은 뭐 다 아시지만 이렇게 디자인이 엄청 화려합니다.
몽지람의 대표적인 푸른병 이런 느낌으로 천지람인데, 개인적으로 뭐 그렇게 좋아하는 술은 아닌데 저는 M9하고 <laughs> M6 이쪽 계열을 좋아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해지람을 이렇게 많이 즐겨 먹진 않지만, 그래도 이 술도 제가 개인적으로 만약에 M6가 없다, 뭐 M9이 없다 그러면 즐겨 먹는 술입니다. 그리고 백주를 많이 접하지 않은 사람들 입장에서도 한번 드시면 정말 깔끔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명주입니다. 오늘 몽지람 술에 대해서 설명하고 몽지람 제가 시식할 건데요. 제가 두 잔 먹었던 이 M3로 오늘 먹으려고 합니다. 저는 몽지람 술에 정말 그 정성스러운 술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 술을 담아서 보관하는데 50년 된, 100년 된 토양을 발효한 토기를 이용해서 그 토기에다 술을 보관한다는 그런 제조법인데, 저는 이게 백주 중에 그런 발효된 토기를, 항아리를 이렇게 이용해서 보관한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되게 고급스럽고 정성스럽게 만든다, 그런 표현을 받았습니다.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그냥 또 떨어진 소리가 아주 찰랑찰랑. 좋습니다. 일단 향기가 52도인데 절대 52도로 느껴지지 않는, 딱 먹었을 때는 청하다, 12도, 14도 뭐 이 느낌? 이 정도인데 실제 먹어보면 속이 뜨겁지만 먹는 김에 기가 막힙니다. 넘길 때는 부드럽게 넘어가고 넘어가면서 뜨거운, 목이 좀 뜨거운 걸 점점 좀 느끼면서, 근데 흔히 연태를 먹었던 그런 느낌하고는 사뭇 다릅니다. 연태고량주 사뭇 다른 느낌이 있고, 몽지람만 느낄 수 있는 특유의 목 넘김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요리한 건데, 이거는 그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마라 롱샤를 많이 드시는데, 롱샤는 저는 맛은 그냥 뭘만한데 진짜 먹기 힘들어요. 입 아프고 막 먹을 때 입 막 팅팅 부고. 그래서 이 소스는 제가 중국의 공수의 소스고요. 그리고 일단은 딱새우 제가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이렇게 가공해서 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있습니다. 롱샤는 절대 <laughs> 이런 분위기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맛있고요. 정통 마라소스를 해서 그런가, 롱샤의 맛은 나지만 확실히 식감은 부드럽다. 딱새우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만약에 해 드신다고 하면 롱샤 못 먹습니다. 왜냐면 훨씬 이게 가성비가 좋고 씹는 맛도 좋고, 그래서 저는 딱새우 롱샤찜 한번 만들어 볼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마트 아무데나 가면 예전에는 뭐 굴소스 정도나 이렇게 있었다고 하면 지금은 뭐 중국 향신료 해삼장도 있고 마라소스 같은 경우는 쉽기 때문에 그냥 뭐 편하게 중국 마트 가다 보면 소스 종류가 엄청 많기 때문에 뭐 그런 소스 사가지고 뭐 해산물도 좀 볶아 먹고 뭐 고기도 좀 볶아 먹고 이렇게 하다 보면 굳이 뭐 그렇게 어려운 요리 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드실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양념이 사실 중국 향신료 엄청 다양합니다. 뭐 큐민 뭐하고 뭐 사천고추 뭐 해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냥 요리 준비하다가 그냥 하루 그냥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간편하게 그냥 이런 데 소스 사가지고 해 먹으면 좀 편하지 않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기름진 음식이 바이주와 잘 맞기 때문에 웬만하면 도수 높은 솔은 기름진 음식 해야 된다. 그래서 베이스 할 때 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두를 때도 충분한 기름 넣으시고 화덕내 기름도 불도 좀 나면서, 집에서 불 내기는 힘들겠지만 그래도 저는 집에서 해 먹을 때도 가볍게 후라이팬 할 때 싹싹 하면은 불 싹싹 올라오는데 확실히 그렇게 해 먹으면 훨씬 맛있습니다. 소스는 사고 뭐 간편하게 하는 거니까 볶을 때만큼은 조금 달궈 가지고 하다 보면 정말 맛있는 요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